감어. 한 번은 감아야지. 음, 됐다. 오, 살았어. 얘들아, 얘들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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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뭐야 쟤 왜 이렇게 빨라? 토이 애들이 엄청 빨라 발이. 아우! 오예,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킬러 인 퍼플 투 어제 엔딩을 봤는데 여러가지 지형 요런데 탐색을 아직 좀 덜 해봤죠. 그리고 내 피자 가게 안에서 캐릭터들 puppet이라든지 베이비라든지 캐릭터들 움직이는 걸 제대로 못 봤기 때문에 캐릭터들 움직이는 것들과 다른데 여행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여섯 시니까 장사로 일단 하러 들어가 볼까? 아이고, 아침부터 손님이 아침 새벽 여섯 시부터 피자를 이렇게 드시러 오셨어. 맞아, 이거 안 만들었네. 갤럭시. 공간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한데 아이 때문에 안 지어지나? 이렇게 되면 내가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데. 일단 여기 되거든. 여기? 됐다. 오, 도네 이거. <laughs> 뭔 일이야 이거. <laughs> 대박이네. 근데 이거 탈 수는 없네. 그냥 구경만 할 수 있네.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데코가 재밌네. 그리고 인형대를 인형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둬서 펫 이거 감는 거를 계속 감는 거지. 여기서 애들이 나 못 잡게 한 다음에 되려나 모르겠네. 못 오게 해야 돼 여기를. 애니메트로닉스가 여기를 못 오게. 요거 하나 둘까? 돈 된다 여기. 됐다. 못 들어오지 이제 여기는. 여기 못 들어올 거야 이제. 여기다가도. 자, 여기서 puppet만 이거 감을 거야. <laughs> 새벽에. 이거 하나 더 짓자. 큰 거. 공간이 남아돌기 때문에 이건 뭐 괜찮거든. 근데 이거 애들이 없어야지 지어지나 본데? <laughs> 애들이 너무 많아서 자리가 안 돼. 효효효효 효효 효효효효. 경찰 불렀다. 올라가야지. 여기 있으면 못 오지. 안녕하세요. 우쩐 일로 오셨대요? 안 했다고요. 아니 증거 증거 대봐요 증거. 내 손에 이거요? 아, 이거 그냥 피자 만들던 칼이에요. 이거는 못 들어오실걸요? 글로 오더라도. 내 가게니까 다 막아놨거든요 여기. 글로 오시겠다고요? 안 될걸요? 퍼펫으로 막아놨거든요. 뮤직박스나 감아야겠거든요. 저기 열두 시 넘었어요. 들어가보세요. 좀 있으면 animatronics 움직이거든요. 아니구나. 난 열두 시구나. 밤 열두 시까지 기다려야겠네. 안 나가시네 이분들. 끈질기게. 자, 열여덟 시. 안 나가셔. 노래 바뀌었잖아 아저씨들. 경찰 아저씨들. 도망가야겠다. 그래야지 경찰이 사라질 것 같아. 됐다. 오! 아우, 시끄러웠어. 사이렌 소리. 자, 경찰 사라졌쥬? 아이들도 다 들어갔고 이제 animatronics가 날 못 따라다니게 여기에 숨어 있어야지. 설마 여기 뚫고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 여기가 제일 안전할 것 같아 왠지. 잠깐만, 나 낀 것 같아. 여기? 얌전히 좀? 됐다. 살았다. 근데 이거 뭐야? 뭐야, 일로 왔어. 아니 내가 꼈네 이거? <laughs> 내가 껴서 못 나가네 이거. 퍼플가이 살려! Unstuck. 됐어, 열두 시. Puppet 감어. 나머지 애들은? 아까 열, 전에는 열두 시 되자마자 섀도우본이 움직였는데 지금 안 움직이네? 얘네들 움직이는 게 완전 랜덤이구나. 프레드베어 일어났어? 거기 걸려서 못 오고 있어? 어, 거기 있어. 많이 자랐네?
어? 언제 왔니? 스프링보니? 왔어? 어, 가모. 헉, 베이비 움직인다. 두리번 두리번. 여기가 어디지? 내가 아직 여기 있는 걸 모르고 있어? 어, 이제 나 봤다. 무서움. 불 꺼봐. 애들 눈만 불 켜져 있어. 구형 폭시 움직이네? 폭시 뛰어오네? 어, 펌프도 움직인다. 토이보니 움직인다. 토이보니가 엄청 빠르구나, 이속이. 제이제이 제이제이 뒤뚱뒤뚱 뒤뚱뒤뚱 걸어와. 나 잡으려고. 얼라려? 어느새가 여기까지 왔네? 오메, 섀도우 보니 봐라. 다리도 안 움직이고. 어, 발로라 아주머니 엄청 빨라. 에너드 봐. 와, 애들 이속이 빠르네요. 맹글도 움직인다. 어! 아, 섀도우 보니는 뚫고 나오는구나. 아, 어렵네. 요거 하나 더 사. <laughs> 갇혔다니. 갇혀서 못 나가네. <laughs> 어떡하니? 그래비티 버텍스가 두 개, 두 개가 뱅뱅 돌아가고 있고, 밤에 애니메이터에서 움직일 때 오기로 하고, 헬리콥터를 타고 못 가봤던데, 못 가봤던데 이동을 해봅시다. 디리디 이렇게 누르면 오거든요. 이륙. 뭔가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근처에 빛나고 이런 동네는 다 가봤어요 이제. 근데 저기 멀리 두 군데 저기를 못 가봤거든. 여기 왼쪽이랑 오른쪽. 일단 오른쪽 먼저 가볼까? 바닷가 멀리 안개 끼는 거 봐. 바다라고 바다 안개가 끼고 있어요. 자, 거의 다 왔거든. 저기 대저택이네. 공기 좋고 물 맑고 대지도 다른 데보다 우뚝 솟아있는 비싼 집에 과연 누가 살고 있을까 궁금한데? 어? 옥상에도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옥상에 없나? 과연 누구의 집일까요? 내렸어. 누가 여기 살고 있는 거야? 스캇! 스캇 코슨! 스캇 코슨의 대저택이래. 이 프레디 피자 가게를 만든 스캇 코슨이라는 사람의 대저택이 여기구나. 프레디 만드셔가지고 <laughs> 요렇게 좋은 데다가 집을 지어놓고 사시고 계셔. 이제는 은퇴를 하셨는데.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코슨 아저씨, 퍼플가이 왔어요. 어? 여기 리빙 나이트메어. 예전에 리빙 나이트메어 그 맵이랑 좀 비슷하네? 올라가는 데 있고. 아, 여기가 스캇 코슨의 집 구조였어? Oh my. 불나고 있고. 어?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네. 여기도 없어? 그러면 위로 올라가 볼까? 소파는 흰색이네. 전에 여기 폭시가 앉아서 티비 보고 있었는데, 아, 폭시가 앉은 게 아니라 여기 티비에 폭시가 나왔었지. 어, 여기 막혔네. 막혔고 여기는 안 들어가지네. 어, 잠깐만. 어, 나 퍼플가이가 아니네? <laughs> 나 골든가이네? 퍼플가이는 죽었다. 이제 골든가이로 움직인다. 그 아저씨 헨리 왔어요. 헨리 어디 계세요? 엄마? I'm still here. 윌리엄인가 본데? 너 죽었는데 거기 들어가 있니? 아, 기껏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프랭락에 혼자 들어가가지고 죽어놓고 여기가 있는 거야 지금? 스캇 아저씨 괴롭히고 있었어? 골디 will pay just like you 헨리. 파커 호로 후보는 끝난 게 아니다. <laughs> 나와봐. 거기 있지 말고. 움직이지도 않고 뭐 말도 안 하고 그냥 보고 있는 거야? 아이고, 애쓴다. 나 가본다잉. 나는 골디가 됐거든. 골드가이. 눈에 불 들어오는 거 봐. <laughs> 뭔가 좀 비싸 보이긴 하네, 퍼플보단.
어? 뭐야? 나 왜 다시 일로 왔어? 어, 나 다시 퍼플가이 됐네? 아, 뭐야. 아이, 좋다 말았잖아. 아, 다른 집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또 날라가야 돼? 귀찮음. 스토리가 끝나서 골든가이가 된 줄 알았더니 이게 아니었어. 여기 여기 뭔가 폐허같이 생겼는데? 내려가 보자. 내려가요. 착지. 여긴 도대체 어디야? 프레디 펀랜드? 파즈베어 엔터테인먼트가 펀랜드 여기 놀이동산을 만들려고 했는데 연기됐대. 아, 여기 입구만 만들어놓고 뒤에 못 만들어놨어. 아쉽네. 놀이동산도 하나 만들어주지. 그 놀이동산이 바로 파크 오브 호러였던 건가? 어? 저기도 뭔가 있어. 간판이. 파즈, 파즈베어 앤 프렌즈는 rebrand가 됐대. 다시 만들었다 이거지. 이번 연도 늦게 오픈한다는데? 새로 짓고 있네. 퍼플가이. 윌리엄이 저쪽 피자 가게에서는 이제 쫓겨나고 이제 여기서 또 새로 피자 가게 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다 여기. <laughs> 아니 뭐 숨겨진 단서라든지, 예를 들어 하다못해 어 문이 있다? 네, 없네. 아쉽네. 뭔가 아무것도 없고 피자집은 지금 짓고 있는 중이다. 킬러 인 퍼플 쓰리도 나오려나 그러면? 좋아, 나가자. 일단 안 가본 지역은 요 두 개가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뭔가 막아놓은 것 같은데? 뭔가 두 개가 이렇게 가지런히 뭔가 해놨지? 벽돌로 만들어놨네. 이정표 같은 건가? 아, 웰컴. 허리케인! 여기가 마을 이름이 허리케인 마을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허리케인 마을이 시작됐다 이거구나. <laughs> 깨알같이 잘 만들어놨네. 마을로 가보자. 여기 마을은 이제 다 돌아본 것 같아요. 내 가게에서 이제 animatronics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주 꼼꼼히 살펴봐야지. 무시무시. 여기서 근데 여기서 섀도우보니가 살아났단 말이야? 또 어디로 올라가 있어야지 쟤들한테 안 걸리고 오래오래 만수무강할 수 있을까? 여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요거 좋아 요거 좋아. 날 못 막겠지 이제. 이제 이 정도면 날 못 잡겠지. 얘들아 일어나서 날 잡아봐라. 됐다. 열, 열두 시 됐어. 자, 얘 돌지? 감아주고. 얘가 문제인데? 너 오기만 해. 다음날 아침 너 지우는 수가 생긴다. <laughs> 오메. 얘 뭐야? 얘는 앉아 댕기네? 어? 폭시 왔네? 나 공중에 떠있거든? 못 잡거든? 퍼펫 많이 많이 풀렸네? 얼른 보이네? 어디 이게 쭝쭝쭝쭝 거리면서 가시나? 오메? 그냥 일로 가지. 왜 또 돌아보니 오메? 맹글 어디 가지 또? 인사하러 오니? Hi하러 오니? Hello 하러 오니? 섀도우 프레디로 일로 왔어? 섀도우 보니가 문제인데? 뒤뚱뒤뚱 걸어왔어? <laughs> 귀여워. 물론 왜 이렇게 귀엽니? 아유, 풍선 들어왔어. 펌폭도 움직이고. 저기 뭐 또 누구 움직였는데? 토이보니 움직이네? 쟤 뭐 이렇게 빨라? 응? 폭시는 신났죠? 베이비. 다 모였네 여기 애들. 좋아, 여기 자리가 여기가 좋네. 여기 안 잡힐 것 같다. 여섯 시까지 왠지. 폭시야 넌 안 힘드니? <laughs> 여기 멀리서 발로라 발레하고 있고. 어디 가시네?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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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퍼플가이 잡으러 갈래. 디리디리디리디. 뭐 파라르 파라르 떠니? 여기 애들이 지금 다 묶여있는 상황. 일로 들어오는 거 지금 스프링 보니가, 아니 지금 섀도우 보니가 막고 있어. 내가 아까 지운다니까 또 고세에 내 말을 듣고 애들 못 오게 막아주고 있어. 잠깐만, 퍼펫 안 갖고 있었어. 큰일 날 뻔.
됐다. 이번 애니메이터스 많기 때문에 돈 많이 주지 않을까? 우와, 얼마야? 끝나질 않아, 끝나질 않아. 삼만 원이 넘어. 한 십만 원 되나, 되려나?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 무지하게 많이 받았네. 애니메이터스는 다 들어갔고 아이들이 이제 오기 시작했어요. 좋아, 애들을 데리고 이번에 오랜만에 뒷방을 갑시다. 이번에 애들 한번 데리고 가서. 잠깐만 얘들아 비켜봐. <laughs> 일로와봐. 일로와봐. 설, 설치 좀 하게, 설치 좀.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일로 올라가면 애들이 못 오겠지. 경비실 뭐 구경했어? 오메, 애들 따라오는 거 봐라. 일로와 얘들아.
Follow me. I'll bring you to Freddy.
Follow me. 주르르르르 오지요? Gravity vortex에 걸렸네? 일로?
You. Follow me.
너네는 왜 땅에 다 들어가 있니?
I'll bring you to Freddy.
다 나와라. 두더지 게임 하지 말고. 아, 일로 쭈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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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텅텅텅 뛰면서 오네. 여기 왜 못 가고 있어? 야, 뭔 일이야 여기. 뭐 이렇게 통통통통 거리면서 못 들어오고 있어 애들. 다 들어온나? 이리 온나? 한번 문을 닫아다 열어야겠구만. 됐지, 들어온다 이제. <laughs> 어, 들어오네 들어오네. 발덩덩 발덩덩 턱턱 들어오네. <laughs> 턱. <laughs> 자, 요거를 설, 이거를 들고 문을 닫을까 한번? 문 한번 닫고. 자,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오랜만이네, 다 잡은 거. 자, 청소기에 담고 여기다가 넣으면 와, 삼십칠. 텅텅텅텅. 자, 이 차, 이 차 들어오세요. 이 차. 아, 웨이터는 나가시고요. 웨이터는 여기 왜 와있어? 됐다. 효효효효효효 효효효효 효효효효. 다 잡았어. 청소기에 다 넣었. 오십일. 와, 많다. 확실히 animatronics가 많으니까 손님도 많이 오는구나. 비례해서 아주 장사가 잘 되네. 부자 되겠어 이런 식으로. 효효효효효. 아직도 있어? 어이구, 마르지 않는 샘물이야. 오십오. 오십오 명을 나와서니 이제 소각장에서 싣고 차를 불러서 어쭈 어쭈 어쭈? 왜 뒤로 가니? 오, 아이고 아이고. 왔다. 여기서 오십오 명 얼마? 이천칠백오십 원. 짜다 짜다. 밤이 됐으니 또 animatronics <laughs> 놀아볼까? Puppet 한번 내가 안 감아볼게. 안 감으면 puppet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여기 있으면 애들이 다 못 올 테니까. 스프링 보니가 제일 먼저 왔네? 어, 거의 안 남았어 게이지. 한 번은 감고 할까? 감어! 한 번은 감아야지! 음, 됐다. 어, 일로. 어, 살았어. 어, 얘들아, 얘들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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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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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잡고 싶은 사람 일로. 아니 일로. <laughs> 지가 삐졌네. 일로 일로 일로. 오, 뭐야 쟤 왜 이렇게 빨라? 토이 애들이 엄청 빨라 발이. 퍼펫 감아야겠는데?
일로 오세요. 아니, 일로 오세요. 아우! 치카한테 살짝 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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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퍼펫 또 봐야 되고 더 입고 싶다고. 아니, 그냥 물속에 뛰어 들어가야겠다. 에이. 어? <laughs> 그냥 일로 오네 다시. 아이, 마음대로 죽지도 못하게. 자, 완전 내 주변을 다 철벽 방어 해놨다. 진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못 오겠지. 여기다 하나 더 세울까? 됐다. 철벽 방어. 진짜 여긴 날아오지 않은 이상 못 막는다. 날아오지 않는 이상. 자, 열두 시. 이게 이번엔 진짜 나 움직이는데 갑자기 갑툭튀 하는 일이 없을 거야, 그지? 제대로 성을 쌓았거든? 뒤뚱뒤뚱. 아이고, 아이고, 조금 해가지고 한번 잡아보겠다고 오고 있어. 풍선 들고 웃으면서. 하지만 난 여기는 아무나 못 온. 얼라리요? 언제 왔냐니? 어? 너도 언제 또 따라왔냐? 둘이서? 발로라. 뱅글뱅글. 일로? 못 오죠. 못 오죠. 여긴 내 세상이니까. 내 세상. 잠깐만. 잠깐만, 퍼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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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펫. 퍼펫 풀리기 일보 직전인데? Oh my. 퍼펫이고 뭐고. 여긴 내 세상이니까. 내 세상. 오! 올라왔어. 오, 깜짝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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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퍼펫 나왔다. 퍼펫, 퍼펫 나왔다. 나오면 뭐하니? 이제 날라오지도 못하고 거기 껴가지고. 잠깐만, 얘들아, 좀 비켜봐. 나 퍼펫 좀 보게. 아, 저기 발로라 아주머니 안 보이거든요. 퍼펫 시야에 가려요. 낙지 다리 걸렸어. 오메? 까, 까무짭짭 오네? 오메! 너 왜 자꾸 올라와 여기? 여기 올라오면 안 돼. 이게 얼마를 투자해서 여기 지금 만들어놨는데 전초기지야. 여기 나의 전초기지. 어? 어? 나가네? 내려가라, 내려가라, 내려가라. 푸베, 푸베 내려가. 어, 그래, 내려가. 아유, 말 잘 듣는다. 어, 집에 가, 집에 가. 말을 잘 듣네. 와봐. 토이보니 봐라. 너 덩치를 생각해. 그 사이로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 토이 프레디? 치카. 속눈썹에도 핑크, 핑크 마스카라 했네? 데이트하러 가려고? 누구 만나러 가려고? 너? 어, 둘이? 안 어울려. <laughs> 이거 뭐 나가지 못하겠네. 으, 으, 으. 뭐야? 맹글 올라왔어. 오. 와! 펌프한테 당했어! 왔다 갔다 그러니까 애들도 올라오는구나. 그래, 오늘 킬러 인 퍼플 투 오늘은 이제 숨겨진 거 못 가봤던 맵과 애니메이터에서 한번 놀아봤는데 퍼펫 어떻게 되나 또 궁금하기도 해서 퍼펫 기다려봤더니 퍼펫 뭐 박스에 나와가지고 다리 걸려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laughs> 그런 상황을 연출을 하네. 킬러 인 퍼플은 이걸로 마지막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있던가 개발자의 또 다른 게임, 신선한 게임 나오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